판을 뒤흔들 거다는 약간 꽤 제가 그렇게까지 자신만만하지 않은데.
대표님.
대표님!
대표님.
<laughs> 어, 대표님.
어, 숨, 숨으신.
왜 숨으시죠? 아, 네.
아, 네, 재범님, 네, 반갑습니다. <laughs> 잠시 일어나서, 네, 네, 일어나서, 네, 아, 네,
아, 안녕하세요, 박재범입니다. 반갑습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옆에 잠시 이제 앉아서 네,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먼저 사실은 이제 인사 가운데도 해주셨지만 다시 한번 어, 오늘 기자님들에게 인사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재범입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이제 앉아주시고요. 자, 이제 롱샷에 대해서 좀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텐데요. 어, 재범 씨, 사실은 이렇게 끼도 많고 열정 넘치는 네 명의 멤버들을 어떻게 한 팀으로 모으시게 됐는지 정말 궁금하거든요. 네, 한번 자랑도 한번 해주시고 좋을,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어떻게 이제 만들어진 과정 말씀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과정이나 이제 멤버들의 자랑.
아, 네. 네, 아무, 어, 자랑이요.
네.
자랑은 지금 너무 예, 멋있고요. 아, 너무 잘하고 예, 제가 이렇게 제 모든 뼈와 혼과 다 갈아 넣을 수 있는 그런 어, 멋있는, 그리고 정말 약간 친척 동생 같은 그런 친구들 이렇게 좀 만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네. 음.
어, 만들어진 과정은 저도 사실 그냥 제 감대로 막 했어요. 예, 왜냐면 제가 뭐 아이돌을 제작한 적이 없어가지고 그냥 어, 처, 처음에는 뭔가 약간 뭐 다르게 할 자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오.
약간 해서 뭐 기준도 없었고, 그러니까 글로벌 오디션 같은 거 했을 때도 그렇고 뭐 어, 괜찮은데? 뭐 말끔하게 생겼는데? 뭐 약간 뭐 나쁘지 않은데 해서 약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점점 이렇게 좀 시간이 지날수록 또 이렇게 여러 친구들을 또 만나게 되고, 또 누구는 뭐 정리되고 누구는 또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어, 뭐 나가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뭐 계속 또 이제 소통하다 보니까 뭐 그냥 되게 저도 모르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어떤 아 나는 이런 아이돌을 만들어야지 해서 그거를 뭔가 억지로 너가 여기 안에 그냥 구겨 넣는 것보다는 그냥 뭔가 이제 저와 같은 마음과 마인드 있는 친구들, 제가 정말로 뭔가 어, 제 시간과 감정과 모든 거를 다 약간 베풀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을 이렇게 뭔가 이제 이 친구들 토대로 뭔가 이렇게 롱샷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제가 롱샷을 만들어서 너네 들어가 보다는. 네.
또 박재범 씨는 기존에 하고 있던 음악이 있었는데 좀 아이돌 제작에 뛰어든 이유가 궁금해요. 그 전에 뭐 아이돌 판을 좀 바꾸겠다 이런 인터뷰를 한 걸로 또 알고 있는데 좀 자신감이 있는지 또 궁금합니다.
네, 질문 감사드립니다.
그 참고로 저희가 엠엠에이에서 이제 애들이 그래도 showcase가 됐잖아요. 오늘이 더 떨린대요. 그 사만 명 앞에서 한 거보다. 그래서 떨리지만 그래도 기분이 좋지?
좋습니다.
아, 네, 저는 어, 아무래도 이 대답은 그렇게 간단한 대답은 아닌데 제가 계속 이런 이렇게 오랫동안 활동하다 보니까 제가 지금 가수 데뷔한 지 십팔 년 차예요.
너무 좋습니다.
십팔 년 차인데 어, 저는 계속 이런 원동력이 생기려면 음, 저한테 의미 있어야 되고 저한테 이제 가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단순히 어떤 무슨 순위나 단순히 뭐 어떤 숫자에 연연한 것보다 제가 그 의미를 이제 느껴야 되는데, 근데 저는 항상 그, 그 사람의 예, 의미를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어, 앨범도 많이 냈고 뭐 유명해진 곡들도 있고 제가 회사도 창립, 뭐 에이엠지나 하이어뮤직도 창, 창립했었고 또 아무래도 힙합 알앤비 쪽에서 꽤 높은 위치까지 올라가고 뭐 성공도 어느 정도 했고 해서 제가 이제 이 많은 어 그리고 또 뭐 이렇게 미국에서 이제 락네이션에서도 최초 동양인으로서도 뭐 계약도 하고 나름 이런 경력들이 있는데 이걸 가지고 제가 이제 넥스트가 뭔지, 예, 뭐 더 뭘 할 수 있을지를 생각했을 때 아무래도 이제 케이팝이 어 이렇게 글로벌적으로 많이 이렇게 사람들이 이렇게 알아준 알아주시는 그 업계가 돼버린 거잖아요. 그래서 저도 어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이제 또 아이돌을 제작하다 보니까 예, 저도 어 나도 좀 내가 원하는, 내가 즐겨 들을 수 있는, 내가 멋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친구들을 만들어야겠다, 내 경험 토대로 이렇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어려운 도전인 것도 알고 어, 예, 그리고 예, 비쌀 것도 알고 예, 면서도 이렇게 한번 그래도 해보자. 예, 왜냐면 제 커리어 자체도 그렇고 저는 항상 계속 음, 많은 분들이 약간 이제 의심을 하거나 걱정돼서 안 할 도전들을 저는 계속 늘 해왔고 계속 이제 그런 선입견들이나 그런 어, 천장들을 계속 뚫고 여기까지 왔다고 저는 생각해요. 예, 그래서 예, 제가 계속 frontman으로 하는 것보다는 정말로 그럴 만한 자격 있는 친구들한테 그걸 다 물려주고 싶었어요. 예.
아까도 잠깐 얘기가 나왔지만 그 박재범 대표님이 판을 뒤흔들 그룹을 만들 것이라고 자신을 하셨고, 그리고 이 롱샷이라는 팀명에도 판을 뒤집을 수 있는 결정적인 한방이라는 의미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점에서 우리 롱샷이 케이팝 판도를 흔들 것이라고 자부하는지.
자, 첫 번째 질문부터 한번 대표님이 해주실래요?
제가, 제가 판을 뒤흔들 그룹이라고요. 저는 약간 이게 다를 거다라고 이제 많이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판을 뒤흔들 거다는 약간 꽤 좀 거만한, 제가 그렇게까지 자신만만하지 않은데, 예, 어, 네, 근데 이제 저는 예, 그런 거예요.
큰 의미.
제가 이제 어쨌든 어, 아이돌을 만든 의미, 아, 의도가 좀 많이 다를 거라고 저는, 저는 생각해요. 저는 어, 그래도 어, 되게 낭만이 아직 살아 있어가지고 이제 그 토대로 약간 만들어진 그룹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친구들도 다 굉장히 낭만적이고 되게 순수하게 음악 좋아하고 랩 좋아하고 춤 좋아하고 알앤비 좋아하고 작업하는 거 좋아하고 서로가 서로를 좋아하고, 예, 진심으로. 예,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면 음, 우선순위가 저희가 이제 다르다 보니까 많은 그런, 예, 뭐 제가 감히 다른 분들의 우선, 우선순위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희 우선순위를 확실히 확실해요. 저희는 남들을 뭔가 어 이렇게 하니까 우리가 그렇게 해야 돼 보다는 저희가 저희가 좋아하는 걸 하고 많은 분들을 이제 설득시키고 이렇게 뭔가 음, 존경심을 받고 싶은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사람으로서 그리고 그 아티스트로서 항상 뭔가 그때그때 제가 뭐 비판을 받더라도 그때그때 제가 설득을 못 하더라도 그 긴 시간 동안 제 진정성을 보여드리고 이제는 많은 분들에게 존경심을 받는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친구들도 같은 그룹이 됐으면 합니다. 예.
좋습니다.